사장님, 저 한번 타보겠습니다.
네.
근데
two 타다가 이거 타면 다 까먹었는데.
우와.
그렇죠. 듀얼 타시는 분들은 싱글 못 타보죠.
와.
진짜 죽입니다.
우와. 하고 뭐 막아놓은 건가요? 이거, 이거 아니었나? 얘는?
이거 이게 파스하고 하면 갈 것 같은데. 밑으로 내리면.
아. 우와. 어, 승차감 너무 좋은데요? 속도가 지금 이십오 킬로미터 limit이 걸려 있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, 이야, 이거 뭐 제품 탁월합니다. 탁월해. 이 정도면 승차감 전혀 나쁘지 않고요. 이야, 좋은데요? 이야, 합격점입니다. 합격점. 아니, 이거 승차감 좋은데요?
승차감 좋아요?
네. 내 거, <laughs> 내 거 좋은 것 같아.
미니 나인이랑 동시에 타보고 같은 현장에서 같은 시간대 타보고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느껴보면 좋겠다요. 근데 문제는 방지턱 아닐까요?
그렇죠.
방지턱일 때 어떤 느낌이냐?